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 말씀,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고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면 너희 관리들도 그리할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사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룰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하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너무 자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이 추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 우리는 당연한데 하나님은 착하다고 칭찬하시는 아버지십니다. 전 세계적으로 너무 많이 부패하고 어둠이 짙게 깔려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그것을 대면하면서 새벽에 오는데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주실 것인가?
영적인 대각성이 이 땅에 한번 일어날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그냥 환난으로 이어질 것인가는 지속적인 생각이 예, 떠나지를 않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대로 가면은 다 그냥 그대로 주저앉을 것 같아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이 현실을 믿음으로 이기면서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 이 모든 생각에는 그냥 바로 이어지는 것은 하나님 다시 한번 긍휼을 베푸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회복의 기회를, 그리고 다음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를, 그것만 오늘 새벽에 계속 하나님 앞에 강청하며 기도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을 받은 이후로, 성령 세례 이후로 확연하게 달라졌어요. 근데 그 달라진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병든 자가 치료되고 기적이 나타나고 담대하게 설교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 베드로가 솔로몬의 행각에서 설교하는 내용에서는 백성들이 그 기적 앞에서 자신을 주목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힘들어해요. 왜 나를 주목하냐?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이루신 역사인데 왜 우리를, 우리가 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고 말씀합니다. 세례 요한이 나는 빛이 아니다. 빛을 증거하는 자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는 흥하여야 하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고 그것을 자신에게 쏟아지는 시선을 고통스럽게 바라보는 그 솔로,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이 같이 보입니다. 오늘날에는 다 나를 주목하라고 합니다. 내가 이룬 업적을, 내가 이룬 얘기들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내 설교를 주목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영적인 은사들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극도의 위험에 빠지면서 어떻게 가냐면 내가 하는 것이 다 맞는 것이 돼버렸으면 좋겠는 것으로, 그래서 자신이 예언한 것이 맞기 위해서 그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는 그런 악한 생각도 악한 기도도 서슴지 않습니다. 무서운 시대죠.
제가 늘 자주 말씀드렸듯이 예언은 상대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것을 인정하고 교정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다시 철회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맞았네 안 맞았네를 따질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 역사에서 많이 보았고, 하나님은 너희들이 이렇게 가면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다가 선지자들의 권고를 받고 회개할 때 다시 돌이키시고, 그러면 때때로 선지자들은 만인의 웃음거리가 되어서 너희의 경고가 맞지 않았다고 사람들에게 많은 질타를 당하기도 하는 그런 것을 봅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각 영역별로 너무나 황폐해지고 부패해지고 본질을 잃어버리면서 무섭게 죄악으로 치닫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지 됩니다. 나는 맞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틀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죄가 없는 하나님 외에는 인간은 어떤 것도 정확하게 맞을 수가 없습니다. 죄가 그대로 끼어있기 때문에 항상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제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맞나요? 제가 기도 중에 이렇게 생각이 되었는데 이게 맞나요? 를 항상 경계하고 자신을 돌아봐야지 됩니다. 오늘 이 베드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생명의 주를 죽였던 것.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들 관리들도 그리한 줄을 아는데, 이제 지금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고 그렇게 되면 주께서 새롭게 되는 날을 너희들에게 보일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깊이 헤아리시는 하나님의 자비가 성령의 세례를 받은 이 베드로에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 말씀 구석구석에 보면 비록 생명의 주를 죽이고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는 우매한 자들이었지만 알지 못하고 했던 것들을 다시 헤아리면서 다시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베드로는 그 하나님의 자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지 될 것입니다. 알지 못하고 우매하고 하나님이 잘 살게 해준 이 현실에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의로운 주를 거부했던 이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대신 회개할 자인 것처럼 많은 회개를 쏟아내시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허점이 있으면 그것을 치고 들어온다고 그랬죠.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저도 그런 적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크게 사인을 받고 체크를 받은 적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고, 근데 너무 이것까지 이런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근데 하나님은 며칠을 기다렸다가 여지없이 체크를 하셨어요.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그만큼 큰 능력을 끌어오기도 하고 큰, 예, 회개하지 않을 때 재앙을 가져오기도 해요. 요즘에 내가 별일이 없는데 아닙니다. 계속 누적됐던 것, 하나님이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회개하도록 기다리다가 인정하도록 기다리다가 그것을 반드시 교정해야지 되는데, 왜냐하면 그것을 교정하지 않으면 다음에도 교묘하게 그것을 돌려버릴 것이기 때문에, 온전한 회복이 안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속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경로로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의 선한 양심을 흔들어 주시기도 하는데, 우리가 그냥 별일 없으니까 제쳐버릴 때, 무시해버릴 때, 사랑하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온전하기 위해서 반드시 교정 작업으로 들어갈 때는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자비가 거기에 흐르는 것이고 우리의 우매함이 그것을 멸시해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그런 반복된 우리의 실수를 오늘 우리 아침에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만연된 어두움이 다 벗겨지고 모두가 다 내가 죄인이라고 회개하고 구석구석이 깨끗해진다면 얼마나 첫째로 하나님이 얼마나 행복하실 것이고 우리는 천국을 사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나는 대로 성령께서 감동해 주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회개를 통해서 새롭게 하는 날이 주님 앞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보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 우리는 얼마나 우매하기 짝이 없는지 뭘 회개해야 될지도 잘 모릅니다. 성령님, 우리 모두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마땅히 회개할 바를 알게 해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개인적으로든지 국가적으로든지 영적으로든지 교계적으로든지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오니 오늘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마땅히 회개할 바를 알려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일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피 흘리기까지 우리의 죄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강단부터 깨끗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들이 회개하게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 흐름이 전 교회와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사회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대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부패의 고리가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이 벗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오늘도 회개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일상을 살아내다가 성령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문득 문득 우리의 모순과 죄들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주여, 그것을 통하여 정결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